때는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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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이렇게 네 번. 화날 때는 한번 해봅니다. 소리 질러가지고 우리 스트레스 날리는 거예요. 한번 해봅니다. 화날 때는 시작. 화날 때는 뭐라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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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거는 잘하시네. 뭐 화나는 게 맞는시나. 화날 때는 참 잘하시네. 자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제는 삐칠 때. 삐칠 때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시작. 삐칠 때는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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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이거 뭐, 아이고, 삐칠 때하고 화날 때 참 잘하시네. 그지? 자, 너무 잘하셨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천천히 이제 한 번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기쁠 때는 하하. 이렇게. 자, 요것도 하하도 네 번씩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기쁠 때는 시작. 기쁠 때 뭐라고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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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옳지. 자, 슬플 때는 우는 거예요. 시작. 슬플 때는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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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옳지. 자, 이제 화날 때가 합니다. 화날 때 야야 시작. 화날 때는 뭐라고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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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따, 야야 잘하신다. 자, 삐칠 때 한번 해봅니다. 시작. 삐칠 때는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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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아이고야. 자, 아이고 잘하셨어요. 요렇게. 아이고, 막 별거 다 한다. 자, 너무 잘하셨어요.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, 아, 저런 게 있구나.